시사영어 1일 1문. The New York Times, Sunday, January 23rd, 2022. Britain says Moscow is plotting to install a pro-Russian leader in Ukraine. 영국은 말했다. Moscow, 러시아 정부가 is plotting, plot은 몰래 계획하다, 음모를 꾸미다. 자, 뭘 몰래 계획하고 있습니까? To install, install은 취임시키다, 들어앉히다입니다. 여기서는 pro-Russian leader, pro 하면 찬성의 이런 의미입니다. Pros and cons 이런 말도 있죠. 찬반 이렇게 해서 con 혹은 뭐 contra 이렇게 하면 반대의 이런 의미고, 자, 친러시아 지도자를 우크라이나에 들어앉히려고 몰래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다. The British government said Saturday that the Kremlin was developing plans to install a pro-Russian leader in Ukraine and had already chosen a potential candidate as President Vladimir V. Putin weighs whether to order Russian forces amassed on Ukraine's border to attack. The British government, 영국 정부가 말했다. Saturday, 토요일에. 여기 Saturday는 부사입니다. On Saturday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제 언론체에서는 이렇게 짧게 요일을 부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말했다. The Kremlin, 러시아 정부가 was developing plans, 이런 계획을 짜내고 있다고, 만들어내고 있다고. To install a pro-Russian leader in Ukraine, 우크라이나에 친러시아 지도자를 들어앉힐 계획을 짜내고 있다고 말했다. And had already chosen a potential candidate, 그리고 이미 already 선택했다. A potential candidate, 잠재적인 한 명의 후보자를 선택했다고 말했다. As 뭐뭐하는 상황에서, 뭐뭐하는 가운데 President Vladimir V. Putin, 푸틴 대통령이 weigh는 원래 저울질하다입니다. 자, 이걸 할지 저걸 할지 이렇게 저울질하는 걸 말합니다. 숙고하다. Whether 과연 to order 명령할지 말지 the Russian forces massed on Ukraine's border to attack, 공격하라고 명령할지 말지. 자, the Russian forces, 러시아 군으로 하여금 amass는 어디에 집결한, 꽉 쌓여있는 우크라이나와의 border 국경선에 지금 집결해 있는 러시아 군으로 하여금 공격하라고 명령을 할지 말지를 고려하고 있는, 저울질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이렇게 하고 있다고 말했다. In 2013, when the Kremlin pressured Ms. Yanukovych, who eventually was elected president, to back out of a trade pact with the European Union, Ukrainians again poured into the streets. 2013년에 when 그때 the Kremlin, 러시아 정부가 pressured 압력을 넣었다. Mr. Yanukovych, 야누코비치에게 Who, 자, 이 사람은 누굽니까? Eventually 하면은 결국은 마침내 was elected president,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이 야누코비치는 친러시아 인사입니다. 러시아 정부가 이 사람을 대통령에 당선시키려고 여러 가지 압력을 넣고 뭐 부정선거 등등 여러 가지 그 말이 많아서 엄청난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이때 그걸 뭐 소위 Orange Revolution, 뭐 오렌지 혁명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는데 하여튼 그런 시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결국은 대통령에 당선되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결국 대통령에 당선된 이 사람에게 어떤 압력을 넣었습니까? To back out of. 자, back은 여기서는 동사입니다. 어디에서 탈퇴하다, withdraw from 같은 말. Trade pact, 여기 pact는 협정, 뭐 조약 이런 말입니다. Agreement 같은 말입니다. Treaty 이런 말. 무역협정에서 탈퇴하라고, EU와의 무역협정에서 탈퇴하라고 압력을 넣었을 때 Ukrainians again. 자, 우크라이나인들이 다시 한번 pour into the streets. 자, 거리로 쏟아져 나왔다는 말이죠. 시위를 벌였다는 말입니다. Took to the streets 이런 말도 많이 쓰겠습니다. Mr. Yanukovych was eventually driven from power, prompting Mr. Putin to order the annexation of the Crimean Peninsula and instigate a separatist war in eastern Ukraine. 야누코비치는 was eventually, 여기 또 나오네요. 결국은 driven from power, 권력에서 쫓겨납니다. 이 엄청난 시위가 다시 벌어져서 뭐 100여 명이 사망했다는 말도 있고 결국은 시위 5일차에 이 사람은 러시아로 도망을 가고 맙니다. 그리고 친서방 대통령이 들어서죠. 자, 이렇게 되자 이것이 뭘 촉발시킵니까? 자, 푸틴 대통령으로 하여금 이걸 명령하게끔 했다는 말. Annexation of the Crimean Peninsula, 크림반도의 합병을 명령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또 뭐 하게 합니까? Instigate는 선동하다, 부추기다, stir up입니다. Separatist war in eastern Ukraine. 자, 동우크라이나에서 separatist war 하면은 분리주의 전쟁, 분리주의 반란, 뭐 separatist insurgency 이렇게 답니다. 전에 이미 한번 나왔죠, 얼마 전에. 자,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우크라이나 동부는 이제 러시아와 국경 지역입니다. 그 지역의 일부 지역에서, 자, 우리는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독립해서 러시아로 가겠다. 자, 이런 이제 일종의 반란이죠. 이런 것을 이제 부추기게끔 했다. 잠깐 지도를 보시면요. 여기 노란색이 우크라이나입니다. 이쪽이 러시아입니다. 자, 여기 벨로루시, 여기 폴란드, 여기 독일도 있고, 여기 영국도 보이네요. 여기 프랑스. 자, 여기 루마니아, 몰도바, 여기는 흑해입니다. 흑해, 바다. 자, 밑에는 터키가 있죠. 여기가 이 점선 부분이 크림반도입니다. 러시아가 합병을 했죠. 여기 빨간색이 지금 분리주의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러시아와의 접경 지역이죠. 지금 계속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영어 1일 1문.